이근철과 함께하는 Try Again 영어회화. Try Again English Conversation. Hello everyone. Welcome to 이근철's Try Again 영어회화 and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탈리.
저는 이근철이고요.
저는 나탈리 백민경입니다.
자, 우리가 매번마다 이렇게 복습을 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뭐 질문 올려주신 분도 있고, 예, 올려 안, 안 올려주신 분들도 있고, 네, 뭐 저희를 뭐 내패킹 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 다음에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예, 저희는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음흠. 네. 네. 함께. 네. 네. 으!
예.
<laughs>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세요?
네. 어떤 거?
어, 저는 여기에 당신을 만나러 왔습니다 할 때 제일 기본이 뭐였어요?
음, I'm here.
맞아요. I'm here 다음에 뭐 썼어요? 뭐뭐 하러가 뭐예요?
To.
to예요. 그 같은 느낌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음흠.
글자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머릿속에서 어, 나 뭐뭐 하러 왔어요. I'm here to 동작.
음흠.
됐죠?
아하.
네, 그래서 당신을 도와주러 왔어요.
I'm here to help you.
어, 너무 쉽잖아요.
Wow.
청취자분들, 여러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 그럼 I'm 대신에 써볼까요? We are.
We are. We are here
그렇죠. 도와주기 위해서니까 to help you.
to help you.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저를 따라해 보세요. We are here to help you.
We are here to help you.
얼마나 쉬워요.
Wow.
그래서 또 한 가지 한번 연결해 볼까요? 그러면 당신과 일하게 돼서 즐겁습니다는 뭐죠? 즐겁습니다.
음, I'm happy.
Happy 아니면 I'm glad.
Glad.
됐잖아요. 그래서 당신과 일하게 돼서, 일하다는 뭐죠?
To work.
어, to work. 오, to까지 잘 썼어요.
<laughs>
그래서 I'm glad to work.
I'm glad to work.
이거는 이 노동을 해서 즐겁다, 즐겁다는 뜻이죠.
음,
사람이 노동을 해야 즐거워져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은 이게 어, 제가 이제 대학교 강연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러면 졸업생들이 대학교 사 학년 어, 보통 dream job, dream job이 뭔지 아시죠?
네. 음, 네, 네.
꿈의 직장. 꿈의 직장 그러면 뭔지 아세요? 대학생들한테, 요즘 대학생들한테.
뭘까요?
Higher pay, 예.
Higher pay?
그러니까 급여는 많이 받고 less work. 일은 덜 하고.
아,
근데 실제로 여러분 보세요.
네.
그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건물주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진짜 그 건물 한 세 개를 갖고 있는데 삶이 너무 무료해요.
음, 네. 와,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아빠한테 돈을, 자기 아버지한테 돈을 받아 쓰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아빠, 아버지가 건물 준 거죠. 본인이 아니고. 그런데 그 돈을 받아서 한 달에 생활비가 정말 넉넉하게 나오는데 본인은 그게 불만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람이 만족하지 않으면 스스로 일을 통해서 어, 보람을 느끼지 않으면 인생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음.
인생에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잖아요. 먹는 즐거움, 그 다음에 공부하는 즐거움, 여행하는 즐거움. 그 중에 제일 커다란 즐거움이 바로 즐거움 중에 하나가 바로 일하는 즐거움이에요. 노동의 즐거움.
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동이 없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어, 나는 왜 살지? 어, 난 쓸모없는 인간인가? 이런 생각을 자꾸만 하게 되니까 자꾸만 uh, you start sabotaging yourself.
음.
스스로 자꾸만 이렇게 막 파괴하려고 하는 거라고요.
음. 아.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이게 일하는 거에 대한 즐거움은 조그만 것에서 다 시작되니까 먼저 나는 일할 게 없는데 집안 청소부터 하세요.
음, 좋다.
예, start cleaning, okay? Your house.
오케이.
그러면 그 일을 하면은 즐거워지니까, 청소를 하면 즐거워지니까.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청소를 해주세요.
맞아요.
집 앞을. 그것도 이- 노동이에요.
음.
Productive work. 그렇잖아요.
음흠.
건설적인 노동.
음흠.
좋습니다. 어쨌든요.
<laughs>
제가 뭐 그러니까 어, 경험해 경험해 보니까 이거 뭐 하다 나온 거지 근데?
네. 저희 work, work.
Work.
I'm happy to work.
예. 맞아요. 그래서 노동을 하게 돼서 기쁩니다예요.
이거 하다가 나왔어요. 음.
근데 당신과 함께 일하게 돼서, 돼서는요.
음. 아, I'm happy to work with you.
맞습니다. I'm happy to work with you.
Oh, Jack Lee, I'm happy to work with you.
Mm-hmm. Wow, I feel the same. Thanks.
Thank you.
아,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죠? 네, 그래서 we are happy to help you. 아시겠죠?
음흠.
이렇게 또박또박 끊으시면 돼요. 자, 오늘은요.
네.
백육십일 페이지입니다. 세 번째 패턴. 자, 우리가 앞에 I'm도 나왔고요. I'm happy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 쓸 수 있어요.
음흠.
옛날에 했던 거니까. 나 피곤해요.
음. I'm I'm tired.
Tired. 그랬잖아요. 그죠?
네.
나 지금 일하기엔 너무 피곤해.
I'm tired to work.
어? To work.
아하. 네, 네, 네.
간단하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나 티비 보기엔, 영화 뭐 보기엔 너무 피곤해.
I'm tired to watch movies.
음. 맞아요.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그걸 강조한 게 앞에 too 하나 더 쓴 거예요.
음.
I'm too tired.
음.
T O O.
아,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too to 구문이 <laughs> 그렇게 다 음.
Too to 구문이 그게 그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따져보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I'm too tired to
아하. I'm too tired.
그렇죠. To watch a movie.
I'm too tired to watch a movie.
영화 한 편 보기에는 제가 너무 <gasps>
어,
시원해. 이런 느낌인 거죠.
음.
자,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미안해요는 뭐예요?
I'm sorry.
뭐뭐 하게 돼서 미안합니다.
I'm sorry to.
To 똑같은 거예요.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요.
네.
네, 당신을 어, 실망시켜서 미안해요.
네.
실망시키다가 뭐예요?
Dis.
그렇죠. D I S 어 맞아요.
Point.
Disappoint.
Disappoint.
그렇죠. 그래서 I'm sorry to disappoint you.
I'm sorry. I'm sorry to disappoint you.
됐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 하나 부담스럽다.
네.
당신을 내려놓다는 뜻이 let you down이에요.
Let you down.
그게 실망시키는 뜻이에요.
Oh.
I'm sorry to let you down.
I'm sorry to let you down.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어, 그래서 되게 간단합니다.
음.
예.
네.
그 다음에 당신을 어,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도 쓸 수 있잖아요.
네.
간단하죠?
네.
그러면은요, 돕다가 뭐예요?
To help.
To help잖아요.
네.
예. 그러면 보세요. To help 다음에 어디다가 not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뭔가 내가 도와서 미안해라는 뜻이 될 것 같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I'm sorry not to help you.
<laughs> I'm sorry not to help you.
그러니까 to 앞에 not만 쓰면 되는 거예요.
음.
뭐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하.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네.
또 한 가지 방법은요. 끊어보세요. 미안해는 빼버리고요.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시작. I'm sorry.
I'm I'm sorry.
거기까지는 빼버리세요. 이제 그 다음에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없다가 뭐예요? I can't help you.
I can't help you.
그러면 그거 한번 붙여볼까요? 자, 시작.
I'm sorry.
I'm sorry.
I can't help you.
I can't help you. 그렇게 붙이시면 돼요.
아, 네.
쉽죠? 여러분 한번 해보실까요? 어, 제가 못 도와드려서 미안해요. 시작. 땡. 시계 소리 어, 뭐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연습을 해보세요, <laughs> 여러분. I'm sorry.
I'm sorry.
I can't help you.
I can't help you.
거기에 굳이 대시 생략돼 있다 이렇게 안 외우셔도 상관없어요.
네.
내가 늦었습니다가 뭐예요?
I'm late.
맞아요. 늦어서 죄송해요.
I'm sorry. I'm late.
맞아요. 그래서 어, 리듬을 더 타시고 싶으시면 I'm sorry I'm late 해도 되고요.
어. 네.
I'm sorry that I'm late.
I'm sorry that I'm late.
그거예요. 그래서 대시 쓰여도 됩니다.
어허.
아시겠죠?
네.
자, 내가 까먹어서 깜빡해서 미안해.
I'm sorry that I for, forgot.
맞아요. forget의 과거형이니까 F O R G O T.
G T.
예, forgot.
음, forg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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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당신이 그런 식으로 느낀다니 뭐 유감이네요.
음, I'm
그러면 당 이거 길게 하지 말고 당신이 느끼다가 뭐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삼 초 시작.
땡! 자, 당신 느끼다.
You feel.
어. 어, 얼마나 쉬워요. You feel. 그 다음에 그런 방식이 뭐예요?
어.
방식이 뭐죠? 방식, 방법.
Way?
Way. 그런데 그렇게가 뭐예요? 그렇게. 저런, 저런 방법.
Like that?
Like that도 좋죠. 근데 그처럼이고요, 그거는.
<laughs> 네.
저것이란 뜻은 뭐예요? That.
That.
그러면 이것, 그 뭐예요?
This.
맞아요. 그래서 this way.
This way.
당신이 이런 식으로 느끼신다니 유감이네요.
음.
시작.
I'm sorry you feel this way.
I'm sorry you feel this way. 자, 저런 방식으로 느낀다니 유감이네요. That way. 시작.
I'm sorry you feel that way.
되잖아요.
음.
무슨 어려운 거 없죠, 그죠?
네. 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음.
자, 됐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예, 실망시켜서 미안합니다.
네. 네. 이 문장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I'm sorry to let to let you down.
I'm sorry to let you down.
맞습니다. 왜 재밌어요?
음흠. 그냥 왜, 왜, let은 사실 허락하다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어, 그렇죠. 어, 어,
근데 let 다음에 you를 쓰고 뭔가 누르는 이미지에 down을 쓰니까 그게 실망시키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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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되게 신기하네요.
어, 신기해요.
<laughs> 네.
let은 이제 허락하다는 뜻도 있고 놓, 놓아두다, 냅두다.
네. 아, 놓아두다. 그 뜻이 더 맞겠구나.
그렇죠. 방임. 방임이 있어서 let you down.
음.
네가 떨어지도록 냅두다는 얘기니까 실망시켜서 미안해.
아, 아.
그래서 hey, don't let me down.
Hey, don't let me down.
어, 나 실망시키지 마.
나 실망시키지 마.
이, 어, 딱 되잖아요. 그죠?
오, 좋은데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I'm sorry for도 쓰실 수 있어요.
I'm sorry for
예, 아니면 I'm sorry to call you. 너한테 전화를 해서 미안해. This late. 이렇게 늦게 전화를 해서 미안해.
this late.
맞아요. 다 쓰셔도 돼요.
어.
그러니까 보, 부담되시면 그냥 I'm sorry to 동작 아니면 I'm sorry 다음에 I'm late. I forgot.
I'm 아하.
이렇게 쓰면 되죠. 간단하죠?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 번 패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m 다음에는요.
네.
모두 나올 수 있냐면 어, 이렇게 어떤 구가 나올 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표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음.
I'm here, I'm happy 상태도 보여줬고 I'm sorry 다 나왔잖아요.
음흠. 네.
여기 다음에 나 어디 있어 라고 하면 뭐예요? I'm in.
I'm I'm in.
맞아요. 나 식당에 있어.
I'm in restaurant?
그렇죠. 그러면 하나니까 I'm in a restaurant.
In a restaurant.
정해진 식당이면
I'm in the restaurant.
restauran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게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난 지금 어떤 기분이야.
음흠. 어떤 기분이야?
어, 그걸 기분을 뭐라고 해요?
어,
기분? 분위기? 기분?
feel?
feel도 뭐 나쁘진 않아요.
<laughs> Feel?
예.
<laughs> 네.
꼭 이렇게 한쪽 어깨를 이렇게 틀어주시면서 feel 하셔야 돼요.
Feel? 네.
<laughs> 자, 그래서 mood라고 하죠.
<laughs> A mood.
mood. M O O D.
음흠.
그래서 아, in the mood.
In the mood.
어, 그게 정해진 표현이에요. 이 표현 많이 써요.
어. <gasps> 네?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어떤 기분이다 라고 할 때는요. I'm in the mood
아. I'm in the mood for.
for. for가 대상 목적이에요.
네.
그러니까 for 다음에 아무거나 써도 돼요. 나 지금 춤추고 싶은 기분이야.
그러면 I'm in the mood for dancing?
음. For. 맞아요. ing 쓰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음. 에? for에는 붙이는 거라고.
예전에 So I say thank you for 다음에 ing.
네. Q for buying me lunch.
맞아요. 점심 사줘서 lunch 그거잖아요.
Thank you for buying me lunch.
그죠?
네.
그래서 똑같이 I'm in the mood for ing.
아하.
아시겠죠?
네.
나는 지금 어, 수영하고 싶은 기분이야.
I'm in the mood for swimming.
나 지금 요리하고 싶은 기분이야.
I'm in the mood for cooking.
됐잖아요, 여러분. 나 지금 운전 좀 하고 싶은 기분이야.
I'm in the mood for driving.
여러분, 나 지금 운전을 저 정말 빨리 하고 싶은 기분이야. Fast.
I'm in the mood for driving fast.
For driving fast. 근데 watch out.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죠? 네.
아, 좋은데요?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노래도 있어요.
어떤?
브라이언 페리라는 사람이 부른 노래 중에 I'm in the mood for love simply because you're near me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제목이 I'm in the mood for love예요.
음. 달콤하네요.
그죠?
네.
그래서 I'm in the mood for, 그죠?
<laughs> 음.
그 다음에 아까 이 나왔던 문장도 제가 왜 썼냐면 I'm in the mood for dancing, go man, romancing, 다다다다다다다.
네. 어허.
I'm in the mood for dancing. 이게 원래 스웨덴 그룹이었나?
네.
그럴 거예요. 예, 불렀던 유명한 노래예요.
어.
자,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할 땐 뭐만 쓰면 될까요, 여러분?
좋은데요? 음. I'm not in the mood for talking with you.
In the mood. 맞습니다. 아, 그거 써도 돼요. For talking. 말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laughs> 네.
예. I'm not in the mood for.
음.
야, 농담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농담하다 볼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이 아는 단어에 농담이 영어로 뭐예요? 그거에다가 ing만 붙이시면 돼요. 삼 초 드릴게요. 농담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오케이, your turn. 땡. 자, 뭐죠?
I'm not in the mood for joking.
Joking 맞아요. Joking이에요.
<laughs> 어허.
I'm not in the mood for joking.
I'm not in the mood for joking.
아, joking이에요.
아, joking.
음, joking 그러면은 예, 우리가 jockey, 디제이 할 때 디스크 잭, 디스크 jockey 다른 단어가 나오고 그건 J O C K E Y고요.
네. 아, 다른 단어가 되는구나.
이거는 J O K니까 joking이에요.
아하. Joking.
됐죠?
네.
자, 그래서 어, I'm not in the mood for joking.
I'm not in the mood for joking.
어, 오늘은 can we eat out? 외식하면 안 될까? 나 요리하고 싶은 기분이 아닌데. 한번 해보세요.
음.
시작.
I'm not in the mood for cooking.
됐잖아요.
음, 네.
쉽죠? 예, 그래서 구어체에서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뒤에 거 다 빼버리고 누가 뭐 하자 그럴 때, 야, 영화 보러 갈래? 뭐 뭐 할래? 그럴 때, 야, 기분이 아니야. 우리말도 기분이 아니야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럼 그때는 hey, not in the mood.
네네.
Not in the mood라고 하면 I'm not in the mood라는 뜻이에요.
음. 아, 네.
쉽죠? 해보세요. Not in the mood.
Not in the mood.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예, 복습은 한번 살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네.
예, 미안합니다.
I'm sorry.
어, 저, 어, 저 도와드리지 못해 미안합니다.
I'm sorry. I can't help you.
그 다음에 I can't help you. 자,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sorry, I'm late.
I'm late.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내가 너의 결혼식에 못 가게 돼서 미안해. I'm sorry, I can't go.
I'm sorry. I can't go your
자, 어디 어디로 가야 되니까 go to your wedding.
to your wedding.
그렇죠?
아하, 네.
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자, 하나만 더 연습해 보면 난 뭐 하고 싶은 기분이야?
I'm in the mood for
맞습니다. 뒤에 동작 쓰실 거면 I'm in the mood for ing. 자, 그렇다면 나는 춤추고 싶은 기분이야.
I'm in the mood for dancing.
맞아요. 그래서 아, I'm in the mood. 시작. I'm in the mood for dancing, romancing.
I'm in the mood for dancing, romancing. 심지어 저는 이 노래를 모르는데 어떻게 따라 부르고 있지?
<laughs> 알아요, 알아요. 그래서 시킨 거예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본인이 아는 노래면 이미 채고 나갔어.
음.
내가 부르기 전에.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나는 농담할 기분이에요.
네. I'm not 아, 농담할 기분이에요?
농담할 기분. 예.
I'm in the mood for joking.
맞아요. 농담할 기분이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for joking.
맞아요. 나 지금 기분이 아니야.
I'm not in the mood.
더 줄이면 not in the mood.
Not in the mood.
이 표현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음흠.
자, 바로 이어집니다. Today's Q and A. Q and A time. Today's Q and A. 자, 오늘은요.
네.
네.
쌤, 저번에 언젠지 모르겠는데 막 무슨 효과 효과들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뭐 되게 재밌는 거 있다고 얘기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음. 네네. 아, 네. 효과는 뭐 우리 감독님이 제일 잘 아시죠?
어, 그렇죠.
효과음.
<laughs> 네.
<laughs> 띵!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다 잘 해주시고요. 아, 그때 그게 바넘 효과였어요.
어, 바넘 효과.
바넘 효과. 예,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Barnum이라고 하는데요. 어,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점을 보러 갔는데 거기 있는 사람이 내 성격을 너무 쪽집게처럼 맞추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누가 내 얘기를 하는데 당신 이렇죠 성격이? 딱 보니까 어, 뭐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그래서 일반화된 이야기인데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자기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거.
네.
이게 바, Barnum effect예요.
음. 재밌는데?
재밌죠?
네.
천구백 년도 초쯤에 그 우리나라도 동춘 서커스가 있었듯이 미국에도 곡마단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그런 서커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서커스에서 사람의 성격을 맞추던 사람 이름이 바넘이에요. 그 사람이 자, 여러분 내가 맞추겠습니다.
어.
당신은 지금 뭐 하고 있죠? 지금 이런 거죠. 어, 이런 맞네요. 이 사람 지금 살짝 실직 상태네요.
<gasps>
뭐 이 사람은 어 최근에 뭔가 좋은 일 있었죠. 이거 맞추는 거예요.
<gasps> 어떻게 그걸 알지?
봐, 지금 이게 Barnum effect라니까 이게.
<laughs>
이게 뭐냐 하면 던지는 거예요.
네.
던지는 거. 표정을 보고 던지고 당신 이렇죠 라고 했을 때 반응이 오나 라고 하지만 사실은 성격은 이래요.
어.
이게 잠깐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그거를 그 사람이 어, 아, 그래서 Barnum effect라고 하고 사실은 이제 포에러라는 교수가 예, 있는데 그 교수가 어, 실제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지를 돌려서 실험을 한 거예요.
바넘이었군요. 네.
한 뭐 열 명 정도를 갖고 당신의 성격을 묘사하는지를 한번 표시해 보시오. 다들 우와, 제 성격이에요, 제 성격이에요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사람이 자기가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더 그것을 깊게 생각하고 일반화된 이야기를 자기의 특수화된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것을 바넘 효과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점을 봤을 때 여러분, 와, 이거 이상하다.
어.
나 지, 저, 지난번에 점 본 게 이거 맞네?
네.
이러면은 본인이 바넘 효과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안 맞는 게 아홉 개가 있었는데 맞는 거 한 가지 때문에 그 점쟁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바넘 효과라는 거예요.
아. 네.
똑같은 겁니다.
음. 어허.
아시겠죠?
네.
네, 그래서 그거 하나만 그냥 살짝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Barnum effect.
네, 됐죠? 자, 따라해보세요. Barnum effect.
Barnum effect.
아니면 바넘 효과예요. 이거 솔직히 몰라도 인생에 문제 없고요.
바넘 효과. <laughs>
영어 전혀 상관없고요. 그냥 예, 이런 게 나오면 그런 거구나라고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오늘은 어떠셨나요?
어우, 재밌었어요.
그렇죠.
네, 이게 점점 하나씩 쌓이니까 진짜 약간씩 자신감이 더 붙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자신감이 내가 생깁니다.
음.
그럼 뭐예요? 나 자신감이 있다가 뭐예요?
I'm confident.
어, I'm confident 해도 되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나는 자신감을 더 갖고 있다가 뭐예요?
I have
어, 그 다음에 더 많은.
More
그 다음에 자신감이 뭐야?
confidence.
Confidence예요. I have more confidence.
I have more confidence.
매일매일.
음, every day?
어, 무슨 얘기 알겠죠?
네.
그래서 나는 행복합니다.
So I'm happy.
그러면 I'm happy를 앞으로 돌려볼까요?
I'm happy that I have more confidence every day.
Be, 그 다음에 that I have more confidence every day. 그렇게 쓰시면 보세요. I'm, I'm happy that I have more confidence every day.
음.
그러면은 매일매일 자신감을 갖게 돼서 더 좋습니다.
음흠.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have 쓰기 싫으면 I get.
I get confidence every day.
어, I get more confidence every day. 보세요. 이게 다 응용되는 거라니까요. 됐죠, 여러분?
오, 멋있다. 네.
여러분도요. Uh, have more confidence and be happy, okay?
Yes, sir.
Alright. See you next time. 여러분, bye.
Bye.